샤플링 쇼핑몰 통합관리 솔루션입니다. 우선은 로그인을 하고 보면 사실 굉장히 좀 복잡하게 돼 있어요. 이 처음 오는 사람은 숨이 컥컥 막히는데 위에 이렇게 메뉴가 하나, 둘, A, B, C, D, E, F, G, H 메뉴까지 있고 A 메뉴에 또 이렇게 쭉 많이 부메뉴가 있는 거예요. 이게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사실 그게 그거 같고 그게 그거 같고 여기 주문에도 무슨 이렇게 메뉴가 있고 정산, 통계, 재고, 기초관리, 고객관리, 전문 셀러용 이렇게 있는데 음, 처음에 하는 건 이제 우선 이 전문 셀러에서 이게 뭐냐 하면은 이제 도매매, 펀앤쇼핑, 도매창고, 오너클랜 이런 데서 그러니까 숍 온라인 도매상이죠. 도매상에서 내가 물건을 가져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그 업체를 등록을 해놓고 그 업체에서 물건을 가져오고 그 업체에서 가져온 물건이 매일매일 재고 상황이 변동되는 거를 반영하는 이렇게 상품 동기화하는 이런 프로그램이고요. 그 다음에 하는 거는 기초관리에서 연동 쇼핑몰 계정관리 해가지고 이거는 지금 우리나라에 거의 판매하고 있는 쇼핑몰 거의 전체가 다 이렇게 연동시켜 놓은 것 같은데 이거 다 못 써요. 실제로 다 못 쓰고 우선 저는 옥션 지마켓 십일 번가 스마트 스토어 쿠팡까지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티몬하고 유메프 인터파크는 해야 되는데 하려다 좀 어려워서 못했고, 그 다음에 십일 번가도 요건 좀 등록은 해놨는데 이건 해외 직구에서 별도로 다음 주부터도 배워야 돼요. 이, 이 많은 이제, 에, 쇼핑몰에다가 요 전문 셀러용으로 하는 요 뭐야 도매 온라인 도매상에서 물을 갖다가 요 샤플링에서 가공을 해가지고 이 쇼핑몰에 진열하는 거죠. 진열하면 팔리면은 이제 진열하는 여기 상품 진열하는 건데 여기 상품 등록 보면은 요거 이제 물론 이제 수동으로 이제 등록하는 건데 이 카테고리 이게 굉장히 복잡하죠. 이게 이게 여기 뭐 이 많은 카테고리 전부 이거 찾아서 한다는 게 진짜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중, 소분류, 중분류, 아, 대분류, 중분류, 소분류 해가지고 하면은 아, 이게 안 맞네. 여기 뭐라, 뭐라 해볼까? 텔레비전, 아니, 텔레비전, 텔레비전 아니고 선풍기, 선풍기 카테고리 한번 찾아볼게요. 어저께 선풍기 했으니까 선풍기 해서 검색해 가지고 찾으면은 이 각 또 쇼핑몰마다 틀려요. 이 쓰는 게 다 틀린데 가장 적합한 쇼핑몰을 찾, 아, 저, 적합한 카테고리를 찾아가지고 하면은 이제 요 표준 카테고리에 맞게 각 쇼핑몰별로 이렇게 또 찾아주는 거예요. 지금 찾아줘 주는데 어떤 건 틀려요. 이건 선풍기, 이건 스탠드형, 이런 기타 브랜드, 뭐 이런 식으로 티모는 또 선풍기, 뭐 어떤 이런 쿠팡 같은 데는 마지막 이 분류가 스탠드형 오엽 이상 뭐 이런 식으로 이래 전부 틀린데 요걸 얼마나 잘 맞추, 맞추느냐. 에, 그러니까 나중에 말씀드렸지만 이 최적화 작업을 하는데 제일 먼저 중요한 게 이 카테고리를 잘 맞추는 게 가장 중요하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에, 쌀을 사려면 쌀집으로 가야 되고 담배를 사려면 담배 가게로 가야 되는데, 아, 여기서 쌀, 쌀을 판다고 쌀집에 와왔더니 엉뚱하게 무슨 고구마 갖다 놓고 있다든지 아니면 뭐 잡동사니 뭐 잡화분을 갖다 놓고 있으면 손님이 제대로 찾아가서 찾지, 사질 못한다는 거죠. 이렇게 손님들이 가장 쉽게 자기가 차, 에, 사고, 사고자, 사려는 제품을 찾고자 한, 찾으려면은 이 카테고리를 우선 선정해 갖고 카테고리에 들어가서 해야 되고, 이 제품 이제 최적화해서 등록하는 것부터 한번 제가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그 다음에 하는 게, 에, 이 상품 코드 이건 자동으로 되고, 이제 요 빨간 글씨 쓴 것만 하면 거의 빨간 표시된 것만 되는데, 에, 상품명 이것도 요즘 바뀌었어요. 이게 바뀌어가지고 규정이 바뀌어가지고, 에, 옥션 지마켓은 오십 자 이하, 오십 전부 그러니까 백 바이트 이하에서 상품명을 만들게 하고, 또 십일 번 특이한 거는 십일 번가에서는 세, 세 단에서 중복된 단어를 쓰면 안 된다. 이렇게 규정을 바꿔놨어요. 그래서 사실 이 사람들이 욕심이 있어가지고 물건을 팔려면, 예를 들어 계산기 하나 팔려면 여기다 온갖 막 뭐 계산기 비슷한 글자나 글자 다 갖다 써놓으니까 뭐 어떻게든 걸리라고 하니까 복잡해서 사실은 고객들이 예, 어떤 물건을 찾기 더 어려워졌다는 얘기죠. 그래서 아마 그렇게 바꾼 것 같아요. 그래서 예, 쇼핑몰마다 대충 이 오십 자 이내에서 규제를 하고 또 중복된 단어를 못 쓰게 하고, 요거를 잘 해서 손님이 잘 찾아오게 만드는 요 상품명을 작명하는 게 예, 판매에 굉장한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요거가 이제 최적화하는 작업이 첫 번째 카테고리를 잘 맞출 것, 그다음에 상품명을 가장 적-, 잘 만들 것. 그리고 여기 뭐 노출 상품명 상품 약어 뭐 이런 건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되고, 검색어. 검색어는 요 물론 상품명을 치고 찾아 들어오는 고객도 있지만은 요 검색어를 치고 또 찾아, 찾아 들어오는 에, 고객들이 있기 때문에 검시, 검색어도 요거는 에, 어떤 쿠팡 같은 데 무한 많이 없죠. 뭐 많이 쓸 수 있게 만들어놔서 그러니까 상품명에 못, 쓰, 못 쓰던 자기가 쓰고 싶은 걸 거의 검색어에 다 쓰면 된다 이렇게 보면 되고, 요것도 소, 쇼핑몰별로 할 수도 있고 하나를 해서 통일했을 수도 있고 어 그렇습니다.